개피, 다운, 필, 스나 필.
짤, 짤, 짤.
자, 다운, 다운.
B폭 나오고.
다운.
쇼피, 쇼피, 바닥.
우리구나.
오른쪽, 쇼포, 쇼포, 쇼포.
B폭 하나 더.
아!
쇼포! <laughs> 필, 필.
되나?
B 안 보이는데?
아니야.
쇼, 쇼, 쇼바!
2층 하나, 2층 하나, 2층 하나.
쇼딘.
아니, 필 아닌가?
앵글 필, 앵글 필, 앵글 필.
다 필.
아, 머리 하나.
몰라.
앵글 필.
필, 햇님필에, 둘 다 필인가 보다?
키프도 필이, 둘 다 필이래.
둘 다 필, 둘 다 필.
P20, 얘
역시
30이야!
P20몇.
세이브다. 역시 세이브다.
P20몇.
P30인데?
20몇이야, 얘.
그래도 한 발.
니가 더 많네.
나 4발 박았어. P20.
시그 아니야? 시그 네발?
네. 그래서 P20 얼마 남았어.
응.
기본 케어.
아, 내가 먼저 쏘면 이긴다는 거 아니야?
그분. 맞다.
내가 이기는 각인데, 이거?
머리, 머리.
머리네! 머리 사던!
그게 3기, 3기 있대. 2기인가?
3기야, 3기. 개까지 좋아.
개끝 필.
다운. 3기 하나, 하나.
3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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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3기.
3기부터
3기 P1 안 된가?
중통 났다, 중통 났다, 중통 났다. 앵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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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앵글.
앵글 짤.
진짜.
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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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짤.
기살.
자, 질러라.
사기, 사철, 사철.
머리 하나, 머리 하나.
사기 하나. 사기 짤.
아이고, 아이고, 쇼도바 하나.
일문클, 일문클.
줘봐봐. 개끝, 개끝, 개끝 몰아.
개끝 짤, 개끝 짤, 개끝 짤.
개끝 물어, 오!
야, 벙커에 꼈어. 벙커에 꼈어, 미안.
디크 둘?
벙커에.
2기. 앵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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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앵글 하나 더.
앵글라카.
낙하, 중통인, 중통 간다, 잡아야 돼. 나이스.
다운.
클마칭 설. <clears throat> 나이스.
보통 클?
개끝 조심.
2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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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차.
다운. 라스트, 삐끗 조심, 삐끗. 쟤 맨날 저기 있냐, 왜?